울산 원정을 기분 좋게 주황빛으로 장식하고 집에 돌아온 파주. 이젠 집에서 연승의 신호탄을 장전합니다. 하지만 이 파주의 신호탄을 자신들의 리그 정상을 향한 축포를 만들기 위한 여정. 원정에서 패배를 모르는 시흥시민축구단이 파주로 찾아왔습니다. 도전을 향한 열정 2024 K3 League 14번째 이야기, 파주시민축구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중계를 맡은 캐스터 홍윤석입니다. 파주를 반드시 잡아야 하는 시흥시민축구단이 되겠고, 파주시민축구단은 이 범석볼이 결국에는 정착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음으로 선발 라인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오범석 감독의 선택, 황규성 골키퍼, 김승찬, 김호준, 윤철현, 김우홍, 오상준, 류현준, 예병원, 정호영, 한준영, 강영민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원정팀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박승수 감독의 선택, 김덕수 골키퍼, 최창원, 정호근, 변준영, 유지민, 안수민, 리마, 서경준, 까밀로, 이지홍, 김태헌 선수입니다. 이 선수들이 일찍이 피치 위로 올라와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전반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주황색 유니폼의 파주시민축구단, 오른쪽이 흰색 유니폼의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또 하이파이브 장면이 생각나는 장면이었습니다. 왼발로 붙여줍니다. 까밀로! 하지만 여기서 까밀로 발에 맞지 않습니다. 여의찬차 뒤로, 그리고 왼발로 얼리 크로스 올라옵니다. 뒤쪽으로 흘러왔고 슈팅까지 갈 수 있나요? 하지만 여기서 수비가 먼저 공을 따냅니다. 네. 유주민 선수가 네, 미안하다는 사인을 보내고 있고요. 여기서 넘어졌는데, 네. 유지민 선수가 찾는데, 이 공을 찾는데 그게 정호영 선수의 안면을 그대로 때렸거든요. 네, 그리고 전반전 추가 시간은 3분이 주어졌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3분 남았습니다. 돌아섰어요. 리마가 흔듭니다. 리마 들어와요. 리마 올라옵니다. 뒤쪽에서 까밀로 잡았고, 까밀로! 알렉스 까밀로입니다. 스코어 1대0. 아, 까밀로가 결국엔 골문을 열어젖힙니다. 아, 슈팅이 나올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했던 자세였는데 거기서 골을 만들었어요. 그 전에 여기서 리마가 흔드는 장면 좋았죠. 한준영 벗겨내고 정호영도 달라붙었습니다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까밀로가 됐는데 이게 들어가요. 까밀로, 그리고 세리머니까지 보여주는 까밀로였습니다. 알렉스 까밀로 주니어의 선취골, 시흥시민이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2024 K3 League 14라운드 파주시민축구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의 전반전 1대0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후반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시흥시민축구단, 오른쪽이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파주시민축구단이 이지용 선수를 투입했고요. 강영민 선수가 네, 이 장면 보고 말씀드릴게요. 리마 내주고 돌아섰어요. 황규성 골키퍼가 나와 있습니다. 중원지역 넣어줍니다. 돌아섰어요. 류현준이 갑니다. 류현준! 아하! 이게 벗어납니다. 정말 잘 풀어나왔습니다. 파주시민축구단. 그리고 공격으로 갑니다. 전방 압박을 이겨내면 역습이죠. 그리고 왼쪽으로 연결. 빠르게 올라갑니다. 정호영이 갑니다. 그리고 크로스! 아하! 여기서 크로스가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걷어냈고요. 뛰어 들어갈 수 있는데요. 연결이 됐어요. 1대1 찬스입니다. 그대로 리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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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리마! 시흥시민축구단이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아, 완벽한 1대1 찬스를 만들어낸 디미트리 리마. 오늘 경기 도망가기 시작하는 시흥시민축구단입니다. 리그 순위표 최상단을 향한 리마의 쇄도, 이 쇄도의 끝은 시흥시민의 2대0 리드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득점을 기록했던 리마인데 두 경기 연속 득점, 스코어 2대0입니다. 아, 그리고 김호준 선수가 교체 아웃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박스 안쪽에서 슈팅까지 가져가 봤습니다만 골문 안쪽으로 향하지 못했습니다. 수비 두 명의 압박 이겨내고 있어요. 내줍니다. 예병원이 가운데로 내줍니다. 정호영이 찔러 넣어주고 흘러나온 공 예병원이 찍었어요. 아하! 김덕수! 하지만 그 전에 부심의 기가 올라가 있습니다. 미끄러웠어요.
줬어요. 그리고 뺏어냅니다. 넘어졌어요. 하지만 경기 그대로 이어갑니다. 그리고 공격에 가요. 바로 갑니다. 찔러 넣어주고 연결 돌아섰는데 아하! 이번에도 그냥 갑니다. 올라왔어요. 뒤쪽에서 슈팅! 수비 몸에 맞고 골라인 벗어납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2024 K3 League 14라운드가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